오늘 이 자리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평생을 함께 할 것을 다짐하며 서약합니다. 사소한 일로 다투도 먼저 사과하고 안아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내가 미안해하고 먼저 다가가는 너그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눈물이 많은 아내가 울면 따스한 품으로 안아주고 눈물을 닦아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강해 보이지만 마음이 여린 남편이 눈물을 보인다면 말없이 등을 토닥여 줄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가끔 의견이 달라 다퉈도 먼저 손내밀어 사과하고 안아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결혼생활 중 서운하거나 아쉬운 부분이 생기면 마음속에 담아두지 않고 대화로 풀어나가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항상 아내의 얼굴에 웃음꽃이 필수 있도록 아낌없는 사랑과 애정표현하라는 뜨거운 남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당신의 말에 귀기울이며 가정의 행복을 생각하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겠습니다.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대의 미소가 평생 끊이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2년 4월 9일 신랑 이범진, 신부 박민정. talk to god about you and i ain't even met you yet everybody's waiting on you here i can't wait to feel your heartbeat when i lay you on my chest i'm already holding back my tears i wanna be the dad that my dad was I hope that I don't mess this whole thing up. I pray you love like your daddy and you forgive just like he does. Cause when this life knocks you down, I hope you get down on your knees, cause that's what I do. 안녕하십니까. 친구, 아버지, 입니다. 먼저, 귀한 시간을 내시어 저희 자녀들이 결혼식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신랑 이범진과 신부 박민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으신 자리에서 일생동안 부락을 함께 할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That's what I do when I pray for you. Oh when I pray for you. I talk to God about you when everything around me breaks. I look up and hear him say. Love. She does, and when this life knocks you down.